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한유진 집사님 가정에 기다리던 귀한 둘째 유건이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이 아들을 통해 이 가정에 기쁨을 주시고 또 교회에 소망을 주시며 이 땅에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유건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구하는 복된 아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무엇보다 사랑하는 부모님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무엇보다 주의 말씀과 교훈과 양육으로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안에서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이 이 땅에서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서 이 가정에 이 자녀를 통하여 또 이 자녀를 통하여 교회를 향해 주께서 축복의 통로로 쓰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우리 가정 아기를 위해서.